안녕하십니까, 월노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큰 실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로 영상을 수정하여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에게 조언을 주신 조성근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오늘 제가 실수한 내용은 가지더부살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식물이 가지더부살이인데, 저는 가지더부살이로 알고 산에서 채취를 해서 줄기 네 개와 영지버섯, 감초 등을 넣고 차를 달여 먹었는데 향기가 독특해서 나름대로 맛이 있어서 큰 기쁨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잘못 알고 이 구상난풀을 가지더부살이로 잘못 알고 먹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구상난풀입니다. 그런데 조성근님께서 조언을 주신 내용은 가지더부살이와 같은 효능이 있다고 해서 안심이 되었지만 반대로 천연비아그라 네 개 포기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는 감당이 불감당이라서 여러분들에게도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만 이 구상난풀은 희귀종으로 분류를 하고 있네요. 아무튼 죄송한 마음에 곧 바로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올리게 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모든 구독자님들에게 죄송한 마음에 앞으로는 더욱더 철저하게 조사를 하여 영상을 만들도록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구상난풀입니다. 구상난풀은 쌍떡잎 식물로 진달래목 노루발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구상난풀은 우리나라 전역 고산지대의 팔부능선쯤에서 발견을 하였습니다. 이 식물은 부생식물이라고도 합니다. 부생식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생물체가 죽거나 썩은 뒤에, 즉 고사체의 양분으로 섭취하는 식물로서 일종의 사물기생식물이라고도 합니다. 생육 환경을 좀 보면은 빛이 잘 들지 않고 습기가 많은 곳에서 자란다고 합니다만, 저희 경험으로 보았을 때 서북 방향에 물빠짐이 좋은 곳에서 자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줄기를 뽑으면 쏙 올라옵니다. 꽃은 줄기 끝에 총상으로 달리며 연한 황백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주변에, 주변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돌 자갈들이 많은 물빠짐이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몇 개를 채취를 하였는데 이것을 가지고 제가 달여 먹었는데 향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조금만 채취를 해서 맛을 한번 보시면 그 향기에 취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산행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행을 하는 도중에 예쁜 노란 망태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 버섯의 특징은 똥냄새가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포자에서 똥냄새가 나는데 그 포자의 똥냄새를 가지고 주변의 파리들을 유인해서 포자를 퍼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망태버섯은 흰색과 노란색이 있습니다. 흰색은 주로 대나무밭에서 자생을 하고 노란색은 잡목림에서 자생을 합니다. 식용 또는 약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하얀 망태버섯인데 노란 망태버섯은 갓하고 망사를 제거하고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권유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럼 산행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에서 굉장히 날씨가 좋고 많이 덥네요. 그런데 산 정상에 짐승들이 놀고 간 자리 옆에 덕다리 버섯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잘 한번 보십시오. 이 덕다리 버섯은 잔나비 버섯과에 속하는 버섯입니다. 그리고 죽어있는 활엽수 위에 이렇게 여러가지 다발로, 다발 형태로 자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버섯은 식용과 약용으로 하는데, 식용을 할 때는 어릴 때만 식용을 하고 생식을 하게 되면 중독사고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용을 할 때는 이 약성이 항종양, 항균, 지방 감소 작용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 덕다리 버섯을 암 치료에도 상당히 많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덕다리 버섯과 아주 유사한 버섯이 붉은 덕다리 버섯이 있습니다. 붉은 덕다리 버섯은 그 차이점이 아주 유사한데 붉은 덕다리 버섯은 침엽수에서 자생을 합니다. 그래서 숙주나무가 활엽수면 덕다리 버섯이고 침엽수면 붉은 덕다리 버섯일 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덕다리 버섯의 특징은 갓 아랫부분은 미세한 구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미세한 구멍으로 되어 있는 버섯들이 구멍장이 버섯 목에 속합니다. 그리고 구멍장이 버섯 목에 잔나비 버섯과의 덕다리 버섯 속의 덕다리 버섯이라고 합니다. 또 덕다리 버섯과 유사한 버섯이 명아주 개떡버섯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명아주 개떡버섯은 활엽수, 즉 특히 밤나무, 죽은 나무에서 발생을 하는데 어릴 때는 식용이 가능한 버섯입니다만은 약간 쓴맛이 나기 때문에 좀 먹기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살 조직은 황색으로 연한 육질로 되어 있는 것이 명아주 개떡버섯의 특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덕다리 버섯의 살색은 흰색입니다. 그럼 다음 기회에 덕다리 버섯과 붉은 덕다리 버섯 그리고 명아주 개떡버섯을 비교 설명하는 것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